그냥 포스트가 post up을 치라는 거였어.
아니, 후회할 거를?
너무 세? 맞아 맞아.
아니, 이게 밀어붙이는
근데 약간 너가 치고 있으면 치고 있기만 해도 조금 몰려가지고 그 그것 때문에 치라는 거야. 에이, 괜- 괜찮아.
아,
너한테 한 두 명, 세 명 달라붙는데 어떡하니? 그거는 뭐라 안 해. 근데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볼 없을 때 자리 조금만 더 안전하게 잡아주면 좋겠어. 약간 툭 이 정도 밀어도 돼. 너 방해하면 너도 밀어야지.
같은 팀이라서 불렀어 형인데. 같이 이깁시다. 그래도 우리 한 두 번 이기지 않았나? 한 번인가? 한 번? 이겼으면 됐어. 아니 잘 이겨야 되는데 아씨 내 체력만 돌아왔어도 존나 뛰어다니는데 아쉽다. 나 오늘 최대한 분위기만 좋아도 이길 확률이 더 높아서. 너무 더워. 야, 이번에도 흰색 이겨야 되잖아. 우리가 검정색한테 졌지?
둘 다 졌지 뭐.
둘 다 졌나? 우리 한 번 이기지 않았어 우리?
왜냐면 아니 아니야.
한번 이겼잖아.
아 이기긴 했는데 그렇지.
한 번 이겼어. 에이, 또 이기면 되지. 감히 져? 말도 안 돼. 질 수 없어. 내가 이번에 뛰고 죽는다.
형, 형 팀을 아직 못 이겼나? 그럴걸?
어. 이거 이거 대기 형 태클 걸어야겠다. 오이.
Traveling traveling traveling.
이렇게 한 명에서
근데 어차피 상대 볼이라서 안 본 것 같아. 저런 게 많아. 생각보다 보면은 보면 많아.
케이비엘에서도 한 네 발자국 움직이잖아. 엔비에이가.
하면 안 되는 게 맞긴 하지.
어이?
아, 에어컨 안 나오냐 이거? 지금 나는 더위가 막 이따가 좀 더 땀을 흘리겠네.
나 한번 쉬게.
근데 그럼 내가 더 뛰어다녀야 돼.
아니야, 나 빼고 나 빼고 거의 다 쉬었을걸? 그래도 돈, 돈 냈는데 똑같이 뛰어야지.
어,
한승우 한 대노 했다.
수업 잘 가는데. 에스에이 아니 샤워가 됐어요. 패스.
오.
오이. 아, 까비. 너무 싫어. 오이. 아, 아무도 안 뛰어 지금. 삼 대 일? 오이! 오이! 아, 까비.
승우, 승우야 진짜
승우야 죽는다. 무섭다. 그냥 한승우랑 해서 도망가야겠다.
넣었다. 아가비.
에이씨. 기가 들었다, 공을. 오이! 오이! 야, 지렸다, 이거. 이건 인정. 패스였다.
르브론이네, 르브론.
흰색이 깨지기 시작했다.
지금 넣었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흐름이 안 뺏기는데.
어, 됐다, 이거. 흰색으로 죽어야 돼, 이거.
오이! 오이! 진짜 한우 일 등급이야 역시.
현준아 골 넣고 가야지.
덩크 해야지 덩크. 키 큰데.
어우야.
외워보네. 응?
<laughs> 이 친구 많이 안 쏘네? 쏠 것 같았는데.
너랑 아는 사이 아니야?
뭐? 아, 저기 검은 옷에 안경 쓴 친구.
그러니까 아는 사람 저번에 같이 하지 않았어?
맞아.
쟤 엄청 빠르더라. 기억나는 사람?
너가 있었나? 모르겠어.
있었어 있었어. 저 친구가 실패도 있는데 성공할 확률이 높더라고. 빨리빨리 뛰어가지고. 나 아까 전판에 우리 누구랑 했지? 검정색이었나?
검정색.
아 내가 슛이 있어야 되는데 슛을 못 쏘네. 이대로 계속 쏠까? 민준이 어디 갔어? 아, 다음 판에 나랑 합을 맞춰볼래? 스크린 플레이 한번 할까?
아들끼리 스크린 플레이 하자.
아 근데, 아 근데 지금 센터가 안 보여. 나 보면 게임할 때.
그냥 그거 나가 이거 그냥.
몇 시지?
민준이랑 해야 되는데 아 막히더라고. 얘네가 그냥 솔직히 그냥 잘 붙어 그냥 은근 잘 막더라고.
한 세 판 남았어, 은준아. 안에 보여줘야 돼.
원래 못 잘 보는데.
내가 그냥 하면
어.
아 근데 그것도 애매하긴 하다.
세 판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 두 판 남았어.
아 그러네.
몇 시에
삼십 분. 한 판에 한 구 분? 십 분 걸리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삼 수비할 때 앞에 있어.
아 그냥 그러니까
아니면 얘네 군대 가기 전에 한 번 더 하든가 해야지.
검정색 할 때는 우리가 이, 삼 하는
우리 군대 언제 가냐?
나는 오월. 나는 괜찮은데 한승우랑 심승원이들 빨리 가.
게 진짜 유리해. 왜냐면은 이, 삼 보면은 걔네가 삼 점을 쐈잖아. 근데 다 안 들어갔잖아. 그러면은 이, 삼 할 때 원래 슛이 불리, 슛을 올리는 사람이 유리한데 얘네가 슛을 못 넣으니까 우리가 검정색 막을 때 이, 삼으로 수비를 해서 많이 막았어.
성기는 언제 가냐?
민규 오월.
내가 오지게 치고 있어. 아, 그때 그 성화 좀 쉬어.
나 석고.
빼, 빼, 빼.
아, 공 바꿔가지고. 그래서 아 그렇게 해도 되겠다. 근데 슈팅이 근데 나름 잘 되긴 하고. 우리 수비할 때.
어, 아니 근데 민준이랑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그 내가 생각했을 때는 난 우리가 부족한 게 뭐냐면 나도 물론 시야가 좋은데 너무 우리 공 전환하는 것도 좀 안 되는 거야. 계속 우리가 얘네 공격 위에는 막히는 게 대부분 패스식으로 들어가는 거야. 보통 사이드에서 공을 돌리고 들어가고 싶은데 그래야 상대를 조금 더. 그래서 내가 아까 안에다가 공을 넣어서 좀 흘리려고 했는데 이 친구가 자리를 잡을 줄을 몰라서 내가 잘못 준 것도 있지만 그래서 그냥 사이드로 좀 끌다가 들어가야지 공간이 생길 것 같아서. 사실 수비는 우리 잘하고 있어.
<laughs> 고지 마.
이, 삼는 잘 되고 있어.
어, 됐다. 준현이? 아, 줬으면 최고의 시야였는데 까비.
이렇게 말만 한 것만으로도 승기가 올라갈 수 있어.
오.
여기서 재수했으면은 이거 힘들어.
쏜다. 안 쏘네.
나보다 못 뛰었어. 나 재수했으면
오이. <laughs>
저 형이 슛이 원래 좋아. 잘 넣더라고.
끝났나? 끝났네.
야.